극장과 화제작의 인물들을 만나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대한민국 대표 뮤지컬이 안방극장에 찾아옵니다. 뮤지컬 명성황후의 배우 신영숙, 윤형렬 씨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 어, 뮤지컬 명성황후에서 명성황후 역할을 연기하고 있는 배우 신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무비큐 시청자 여러분. 뮤지컬 명성황후에서 홍계훈 역할을 하고 있는 윤형렬입니다.
아니 근데 어떻게 무비큐에 이렇게 나오게 되신 겁니까?
네, 저희가 유플러스에서 이 무비큐에서 특별하게 또 저희 뮤지컬 명성황후를 이십칠 일, 이십팔 일에 생방송으로 네, 생중계를 바로 이제 공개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오 주년 동안 공연이 됐지만 이번에 뭔가 특별하다고 들었어요. 좀 달라진 부분들이 있다고요? 소개 좀 해주시죠.
이십오 주년 동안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저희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럼 거의 다른 작품이 된 거네요.
그래서 거의 완전 새롭게 탄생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무대는 제가 이렇게 출연하는데도 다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대단하게 도전했구나, 예, 이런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초연 이후 오랜 시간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뮤지컬 명성황후. 어느덧 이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알 수 없어라 하늘의 뜻이여 조선에 드리운 천명이여.
정치적, 사회적 갈등이 극심했던 십구 세기 조선을 배경으로 비운의 마지막 왕비 명성황후의 파란만장했던 삶을 그리고 있는데요. 고종과 혼인하고 국모의 자리에 오르는 순간부터
이번에도 장군께서 이 왕실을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어지러운 민심을 바로잡기 위해 누구보다 애쓰던 명성황후의 모습.
장군,
누가 민비냐?
내가 조선의 왕비다.
일본의 암살 계획 여우사냥으로 위기에 빠지는 모습까지 세밀하게 표현하며 많은 관객의 마음을 울렸죠. 이십오 주년 기념 공연으로 새롭게 돌아온 뮤지컬 명성황후입니다.
이 명성황후가 동양 뮤지컬 최초로 세계 뮤지컬 삼 대 시장을 이미 석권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었던 비결이 뭘까요?
우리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많이들 공감을 하시고 또 저희가 다 아는 가슴 아픈 역사이고 다시 한번 저희가 가슴 아픈 역사를 또 되새기면서 이 마음에 또 이 뭉클한 그런 애국심을 한 번 더 느낄 수가 있으니까 명성황후가 그만큼 오래도록 사랑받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두 분 역할 소개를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캐릭터 소개, 역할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명성황후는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다간 우리 조선 비운의 왕비입니다. 다양한 평가가 있는 그러한 명성황후지만 좀 더 인간적이고 좀 당당하고 지성 있었던 그 용기 있었던 모습에 초점을 맞춰서 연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네, 시위별감이라고 궁중 호위무사이면서 동시에 조선훈련대 연대장 역할인 홍계훈 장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두 분 외에도 이번 이십오 주년 명성황후 역대급 캐스팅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함께 하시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너무나 유명한 뮤지컬 배우죠. 뮤지컬 부부 배우 김소현, 손준호, 이 빛나는 부부 케미를 자랑하면서 네네네.
그 고종으로 나오시고 소현왕후와 그리고 영숙왕후 어떤 점이 다릅니까?
우리 소현황후는 또 이렇게 여성스러우시잖아요. 또 소프라노시고 그래서 조금 더 하이음들로 이렇게 많이 공연을 하시고 저는 또 이렇게 저음을 또 풍부하게 좀 잘 쓰면서 조금 카리스마 있고 예, 이런 부분들이 크게 뭐, 뭐 캐릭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그냥 고러한 소소한 예, 차이들이 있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홍계훈 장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의 장군인데
예, 같은 역으로 이제 박민성 배우와 또 이제 저 비투비의 이창섭 배우 이렇게 같이 트리플로 연기하고 있습니다. 박민성 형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뮤지컬 하면서 정말 남자 배우 중에 손에 꼽는 노래 잘하는 배우, 뭐 연기도 당연히 너무 잘하시지만 그래서 많이 배우고 있고요. 비투비의 이제 이창섭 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젊은 패기가 <laughs> 저에게는 조금씩 사라져가는 그, 그 젊은 패기가 예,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다시 한번 제가 고무되는 예, 그런 걸 배우고 있어요.
어, 본인은요?
예. 저는 <laughs> 제가 또 별명이 뮤지컬 쪽에서 별명이 곰입니다. 그래서 정말 곰 같은 우직함과 충직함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일단 또 윤형렬 씨의 이 목소리가 정말 국보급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다른 작품 예전에 할 때 You are so beautiful 한 번만 불러줄래?
<laughs>
자, 전국의 뷰티풀 여러분들에게 You are so beautiful 아주 아련한 눈빛으로.
You are so beautiful.
어, 이거 봐, 내가 좋다 그랬잖아요.
나 지금 저도 아니, 어떻게 여기 지상에서 동물 소리가 나요.
어,
오늘 다 하셨어요, 할 일.
어, 예, 예, 예.
네, 윤형렬 씨는 이제 쉬셔도 돼요. 관객들에게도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지만 사실 배우분들에게도 명성황후를 한다라는 건 큰 의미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손탁이라는 역할이랑 또 앙상블로 신인 때 그 데뷔를 명성황후로 했었었는데 이십 주년 업그레이드 할 때 제가 출연을 하고 또 이십오 주년 또 할 때 또 출연을 하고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자, 그런가 하면 이분 대성당에 계시던 분인데 이번에 처음 명성황후에 합류하셨죠?
아, 네.
네, 맞아요. 이번에 합류하게 됐고요. 명성황후 하면 한국 뮤지컬의 살아있는 역사잖아요. 예, 거기에 또 홍계훈 장군 역할은 남자 배우라면은 정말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어하는 탐내는 역할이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이제 이번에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되게 어, 인생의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 예, 중입니다.
그 홍계훈의 아리아가 배우들이 다 한 번쯤은 부르는 그, 그 한 소절 그 몸 바쳐 지키리다
그쵸, 넘버로. 예.
네.
그 부분 몸 바쳐 지
어떻게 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저 노래하기 이른 시간이긴 한데
네, 뭐 불러보자면 뭐 그대와 이 왕실 몸 바쳐 지키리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와, 이 아침에.
지금 시청자분이 몇 시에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오전 열 시거든요. 열 시에 이 정도 성량으로 대한민국을 빛내는 뮤지컬 배우로서 윤형렬 씨.
아유, 아유, 네, 감사합니다.
명성황후 하면 뭐 화려한 무대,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 다 볼거리가 있지만 특히나 이 넘버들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넘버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희가 이십오 년 전부터 해서 유명했던 그런 아리아들이 홍계훈 아리아.
맹세하였네 그대를 따르는 그림자 되리라. 우리는 곧 돌아가리라. 꿈으로 곧 돌아가리라.
그리고 정말 백미는 제일 끝에 나오는 백성이여 일어나라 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아직까지도 참 좋은 기억으로 또 인상적으로 남고 계시는 것 같고요. 요번에 또 저희가 이제 일막 마지막에 부르는 노래가 우리는 곧 일어나리라. 조선의 새 아침 밝으리. 이 가사가 워낙 저희 지금 시기랑 잘 맞다 보니까 커튼콜에서 저희가 이 곡으로 앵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곧 일어나리라 조선의 새 아침 밝으리.
실례가 안 된다면 조선을 한국으로만 바꿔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한국으로 바꿔서 네. 우리는 곧 일어나리라 한국의 새 아침 밝으리 보아라 대한민국의 권위 영원히 지켜가리라. <laughs>
저희 그 무비큐 스튜디오인데 순식간에 예술의 전당이 된 것 같은.
아, 네. 지금 아침이라 좀 부끄럽습니다.
아, 목 좀 풀 걸 그랬네.
아닙니다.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필수 질문이 있거든요. 나를 플러스 시키는 것은?
무대 예술이라는 것은 관객이 있음으로 해서 완성이 되는 예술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공연 끝나고 가볍게 포옹하고 악수하고 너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다, 오늘 최고였어요, 뭐 이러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일상들이 완전히 없어지니까 나를 힘내게 만들고 나를 일으키는 분들은 관객이었구나.
일상이요.
네, 이 생각이 요즘 정말 너무나 간절하죠.
저는 이제 관객에 더 나아가서 사실 사람이라고 하고 싶어요. 정말 배우로서 무대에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관객과의 어떤 소통도 많이 없어졌지만 그거 외에도 우리가 일상에서 사람과 사람 간의 이제 그 관계들이 많이 작아졌잖아요. 그런 면에서 지금 가장 필요한 플러스는 사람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오늘 무비큐 시청자분들을 만나셨는데 끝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무비큐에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어, 이렇게 같이 인사도 드릴 수 있고 저희 뮤지컬 명성황후를 생중계해서 방송으로 또 보여드릴 수 있다는 거에 깊이 감사드리고요.
뮤지컬 명성황후 삼월 칠일까지 어, 예술의 전당에서 하니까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십칠일, 이십팔일 날 생중계되는 예, 명성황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조선 마지막 왕비의 파란만장한 삶을 그린 작품 뮤지컬 명성황후의 배우분들을 만나봤습니다. 명성황후의 재미를 플러스하다.
플러스하다.